안녕하세요. 액션핏 박인후입니다. 오늘은 앱, 게임, 마케팅 강의에서 ROI와 ROAS에 대해서 간단하지만 자세하고 또 재밌는 예를 들어서 배워보겠습니다.
액션핏은 2020년에 설립된 모바일 게임 글로벌 퍼블리셔, 퍼포먼스 마케팅 회사로 21년 35억 매출, 22년 74억 매출, 창업 3년이 안 되는 기간 동안 100억 매출을 달성하고 지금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대한민국 서울 강남에 위치한 스타트업입니다.
먼저 용어 정리부터 짧게 해보겠습니다. ROI는 Return of Investment, 즉 투자 대비 회수 금액 혹은 매출입니다. ROAS는 Return of Ad Spend, 즉 광고비 지출 대비 회수 금액입니다. 보통 ROI가 프로젝트의 개발비나 마케팅 비용 외에 추가 비용을 포함하는 경우가 많고 ROAS는 말 그대로 광고 비용만을 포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조금 복잡한 수식들이 많이 있는데 퍼센테이지를 계산하는 간단한 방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이 어떤 특정 분야를 배워가고 전문가가 되어가는 과정에서 많이 일어나는 현상이 바로 그 분야의 눈으로 세상을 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정 분야에 일하는 사람들이 모이면 자기들 분야를 연애나 친구 관계 아니면 세상의 여러 분야에 대입해서 자기들끼리만 재밌는 농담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ROI와 ROAS 관점으로 우리 인생을 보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내용은 소득의 미래란 책에서 가지고 온 내용입니다. 정말 재미있는 책이고 이현재 작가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평균적인 삶의 여정을 보면 여기 이렇게 주황색 선이 소비 그래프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숨만 쉬어도 돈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평생 살면서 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돈을 버는 건, 그러니까 생산 활동을 하는 건 인생의 어느 구간, 보통 성인이 되고 그리고 나이 들어서는 못하니까 은퇴 전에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파란색 선이 돈을 버는 구간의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는 돈과 쓰는 돈의 차이에 따라 인생의 적자 구간과 이런 흑자 구간이 생깁니다. 우리가 살면서 계속 돈을 쓸 수밖에 없지만 쓰는 돈보다 버는 돈이 많은 구간은 이렇게 20대 후반에서 60대까지 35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참고로 한국에서 돈을 가장 많이 버는 나이는 여기 이렇게 40대 초반입니다. 이게 점점 어려지겠더라고요. 평균 수명은 길어지는데 이게 내려가니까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이걸 ROI 관점에서 보면 주황색 선이 소비, 즉 투자, investment라고 할 수 있겠고 파란색이 소득, 즉 리턴, 매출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여기서 퀴즈를 하나 낼게요. 현재 대한민국 평균 국민의 인생의 ROI는 적자일까요? 아니면 흑자일까요? 그리고 그 퍼센테이지는 어떻게 될까요? 답은 강의 마지막 부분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ROI를 지금까지 저 박인우의 인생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자녀 한 명을 키워서 대학교까지 보냈는데 2022년 기준으로 2억 3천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국가에서 들어가는 비용이 아니라 가정에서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저는 평균보다 가방끈이 좀 짧고 취업을 일찍 한 편이라 저희 부모님이 저에게 투자하신 금액이 지금 물가 기준으로 평균보다 낮은 2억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25살 때 첫 취업을 한 것 같은데 6년 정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2억을 벌었습니다. 이제까지 부모님이 저에게 쓴 돈을 다 벌었으니까 ROI 100%를 맞췄습니다. 그 뒤로 4년 동안 또 2억을 벌어서 직장 생활 10년에 4억 정도를 벌었습니다. ROI 200%를 달성했습니다. 엄청 대박은 아니지만 대한민국 평균치고는 ROI가 좋았던 것 같은데 엄마 아빠 thank you. Good investment 하셨습니다. 참고로 이 모든 소득에서 물가 상승분은 반영하지 않았고 또 다른 금융소득이나 알바 뭐 이런 소득 같은 건 포함하지 않았고 오직 노동소득만 포함한 수치입니다. 방금 본 그래프를 조금 바꿔서 마케팅에 대입해서 ROI, ROAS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여기 X축이 시간, Y축이 돈입니다. 참고로 이 그래프는 프로젝트의 전체 부분에 적용해도 되고 고객 한 명의 평균 지표에 적용해도 됩니다. 이렇게 앱과 게임을 설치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한쪽에는 제품의 개발과 마케팅 비용 등 지출이 있습니다. 그리고 앱을 설치하고부터 매출이 발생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당연히 이 파란색 매출이 빨간색 지출보다 커야 하고 이렇게 매출이 클 때 ROI를 맞췄다 혹은 ROI를 예를 들어 150%를 달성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ROI가 전체 프로젝트를 포함하는 큰 개념이고 투자를 광고비 지출로 좁혀서 보면 return과 ad spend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전체 프로젝트의 마케팅 비용으로 100불을 쓰고 150불을 벌었다면 ROAS는 이렇게 150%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사에 새로운 직원이 오고 업무를 해 나가는 과정도 ROI 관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입사원이 회사에 오면 당장은 업무를 할 수 없고 트레이닝과 교육을 해야 합니다. 회사에서 선임자가 교육을 맡는 등 리소스가 더 많이 들어갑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새로운 직원을 뽑고 가르치는 것 자체가 투자입니다. 새로운 직원의 업무가 숙련이 되고 업무의 효율이 올라가는 시점이 오고 업무 성과가 나오면서 회사는 직원을 통해서 리턴, 즉 돈을 벌게 됩니다. 이 구간이 짧고 작고 반대로 이 기간이 길고 큰 직원이 당연히 일을 잘하는 직원이겠죠. 이 구간의 길이와 크기가 클수록 당연히 ROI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 드렸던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평균 국민 인생의 ROI는 몇 퍼센트일까요? 정답은 여기 그래프를 자세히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대충 봐도 여기 이렇게 주황색 구간이 여기 이런 파란색 구간보다 크기가 더 큽니다. 우리 대한민국 평균 인생의 ROI는 90% 정도로 대한민국 평균 국민 인생 ROI는 100%를 못 맞추는 적자입니다. 그럼 이 적자 구간은 누가 메꿔줄까요? 현재까지는 가족들이 메꿔주고 있었는데 앞으로 저출생 등의 이유로 이게 힘들어지고 앞으로는 주로 국가가 세금으로 이 구간을 더 메꿔야 한다고 합니다. 마케터로서 회사나 프로젝트의 입장에서는 적자가 나도 국가가 메꿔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케팅에서 ROI, ROAS를 맞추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LTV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강의가 유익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